백반증 환자가 피해야 하는 음식과 추천하는 음식이 있을까요? 백반증 환자분들 중에는 면역력이 약해져 백반증이 발생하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 백반증은 면역력이 약해서 발생한 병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럼 백반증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과 추천하는 음식이 따로 있을까요?
어, 저는 식품도 어, 굉장히 도움, 굉장까지는 아니더라도 도움이 될 수 있거나 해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는데 그렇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건 있을 수 있죠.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심지어 이게 이 면역이 떨어지는 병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면역 증강, 내가 몸이 허약해져서 아니면 면역이 떨어져서 이게 생겼는 거가 아닐까 혼자 판단하고 면역을 기르기 위해서 면역 증강제 우리나라에 많이 있으니까 그런 종류들을 막 먹는 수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 그게 어, 몸이 건강해지겠죠. 면역이 길러지면 좋아지는데, 문제는 면역이라는 것은 항체가 생기는 것인데 그때 진짜 좋은 항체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 나쁜 항체, 아까 이야기했던 제가 자가항체라는 그런 자가항체도 항체 생기면 동시에 똑같은 기전에서 생겨요. 항체나 자가항체는 실제로는 우리 몸 입장에서 똑같은 항체예요. 근데 내 몸에 나쁘게 작용하면 그게 자가항체 내지는 아니면 알러지 이런 쪽이고, 똑같은 면역이 좋게 작용하면 그게 면역이고 항체예요. 좋은 항체죠. 그런데 그래서 항체를 많이 생기게 하면은 자가항체도 또 많이 생겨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면역 증강제라는 것은 이 백반이 막 진행되고 있는 그런 번지고 있는 단계에서는 쓰면은 마이너스 될 수 있다고 이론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굳이 지금 막 이 백반이 나빠지고 있는 시기에 굳이 그런 뭐 면역 증강제를 꼭 먹어야 될까? 몸이 허약해서 먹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은 이 백반증 입장에서는 면역 증강제라는 것은 그렇게 도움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단 어, 예를 들어 식품 중에서 우리 비타민이 많은 식품, 그 주로 저는 이제 환자가 오면 주로 약을 먹더라도 비타민 B, C, D, 뭐 엽산 이런 거는 꼭 먹으라고 저도 이야기를 해요. 그게 항산화제 뭐 이런 종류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먹으면 최소한 멜라닌 세포가 파괴되는 것은 좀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항산화제가 많이 포함되는 식품, 그런 거는 먹는 것이 좀 도움돼요. 예를 들어 신선한 야채, 채소 뭐 그런 거 좋겠죠. 그래서 어 그런 거라든지 뭐 비타민이 많이 포함된 식품, 이런 계통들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